네, 안녕하세요. 믿는 생각입니다. 지금은 화요일 오후고요. 이제 오전에는 학교 가서 수업을 하고, 어, 이제 식사하고 잠깐 쉬었다가 이제 다시 좀 일을 하러 나가기 전에 잠깐 카메라 켰습니다. 어, 수요일, 목요일은 이제 정치사회연구소 일을 하는데, 원래는 이제 그날만 하-, 일을 하는데 이제 미리 좀 글을 좀 써야 될 게 있어가지고 오늘은 조금 이제 일을 하러 나가야 되네요. 어, 일을 이제 토요일, 일요일에 주로 교회 일하고, 그다음에 화요일에 학교 출근했다가 이제 수요일, 목요일에는 연구소, 정치사회연구소 일하고, 이렇게 세 가지 트랙으로 일을 하는, 하고 있는데, 이제 몇 달 됐지만 적응이 된 부분도 있고 조금 아직도 헷갈리는 부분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냥 이중직으로 사는 이야기 예전에 한번 올리긴 했는데 조금 더, 어, 근황 소식 나눔 겸 수다를 해볼까 해요. 어, 혹시 못 보신 분도 있을 수 있어서 밑에 댓글에 링크를 달, 달 텐데요. 제가 이제 뉴스앤조이의 그 회사의 사무실에 가서 이제 뉴스앤조이 대표님과 편집국장님과, 어, 수다를 한 영상도 있습니다. 이제 한 시간 정도 대화를 했고 한 이십 분 조금 넘게 이 영상으로 커트가 돼서 나왔는데, 어, 몇 달 동안 일하면서 또 이제 친구 목사님들도 많이 만나면서 또 느끼는 것들 좀 얘기를 나눠볼까요? 어떤 목사로 살아야 할까? 또 목사가 아닌 사람들은 지금 이 시국에, 그러니까 그야말로 한국 기독교의 재난 시대죠. 이제 코로나로 다 어려운 시대이기도 하지만 그 중에서도 지구상에서 한국이라는 나라 안에서의 기독교의 이미지는 정말 땅으로 곤두박질 쳤잖아요. 이 시국에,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에 목사로 산다는 건 굉장히 이제 부담되는 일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뭐 교회 다니는 분들의 생각도 궁금하고 또 교회 바깥의 사람들의 생각도 궁금하기도 하죠. 어, 그 목사라면 어떻게 살기를 바랄까? 어, 어떤 걸 요구할까? 요구하는 지점들도 다 다양할 것 같고 말이죠. 어, 그 지점에서 요즘에 좀 생각이 들 만한 이야기들이 좀 있었는데, 이제 친구 목사님들 만났을 때 조금 반복돼서 듣는 게 있었어요. 뭐냐면, 연, 어, 이제 이상한 목사가 아니고 정말 뭐 성실하고 겸손하게 이제 평생을 살아왔던 목사님이, 어, 좀 이제 신뢰할 만한 교회 담임 목회, 담임 목사가 되었을 때 그 전에 보이지 않던 행동들이 좀 나오는 게 있다더라. 이제 주로 친구들이 이제 부목사님들이다 보니까 이제 그런 얘기를 듣는데 약간 하나같이 공통적인 게 좀 있는 거예요. 이거는 뭐 어디 뉴스나 뭐 이렇게 교인들이 뭐 눈치를 챌 만한 분도 있고 아닌 분도 있는데, 근데 뭐가 있냐면, 어, 그전에는 굉장히 가난하고 겸손하게 좀 치여서 살았죠. 사실 그 의도하든 의도하지 않았든. 그런데 이제 담임 목사가 되니까 어, 교회에 요구하는 거가 조금 올라가는 거죠. 차를 좀 더 좋은 걸로, 집을 좀 더 좋은 걸로. 근데 이제 그게, 아, 누가 봐도, 아, 요 정도면 참, 이, 이 정도 교회 사이즈의 교회에 참 적당하다 할 만한 게 있는데, 약간 그 수준을 조금 더 오버된 듯한 그런 느낌으로 좀 더 많은 걸 요구한다는 거예요.
이런 걸 이 교회 저 교회 저 교회 이렇게 상황들을 보니까 아, 이게 그런 거죠. 제가 느끼기로서니 목사는 이렇게 살아야 돼. 가난하고 힘들게 살아야 돼. 그렇게 해서 내재화 됐을 거야 아마. 아, 그렇게 살다가 딱 이제 어느 정도 규모의 그런 자리를 딱 가졌을 때, 아, 이제는 좀 보상을 받아야겠다라는 생각이 무의식적으로 나올 수 있겠구나. 아, 우리 교회, 이 내가 속한 이 교회가 이 정도 능력이 있다면 그러면 난 이만큼 받아야 해. 그런 생각이 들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게 좋은 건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좀 더 합리적이라면 제가 일한 만큼, 노동한 만큼의 정당한 대가를 받는 게 좋죠. 어, 담임 목사는 라고 해서 이만큼 일했으면 이만큼 받는 게 받고, 뭐 전도사는 이만큼 일했으면 또 뭐 이만큼 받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사람으로서 딱 일한 만큼의 정당한 대가를 받는 게 좋지 않을까. 담임 목사라면 물론 조금은 그, 그 기-, 기간의 전문성을 인정해줘서 이렇게 뭔가 더 해줄 필요는 있지만, 이게 너무 뻥튀기가 너무 크면 문제 같아요. 이건 꼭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의 한국의 연봉 시스템 문제죠. 최근에 이제 어떤 사회학자가 우리나라 연봉 문제 정말 크다, 문제가 크다 많이 얘기했거든요. 왜냐면 외국도 다 연봉 시스템이 있는데 우리나라가 유달리 그 차이가 크다는 거죠. 사회의 초년생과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그 직장에 있는 사람과의 어떤 수입의 구조, 얻는 그 양, 수입 양의, 월급 양의 격차가 너무 커서 중간에서 십 년 일하고 나서 그 직장을 나와서 다른 걸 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구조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좀 바뀌어야 하겠고, 어디든 처음 갔을 때 그만큼 정당한 대가를 받고 대신 나중에 뻥튀기로 엄청 커질 거를 기대하지 않도록 우리 사회가 이제 이런 거를 앞으로는 좀 논의하고 바꿔놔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걸 이제 담임 목사님들이 그런 상황의 변화에 따라서 갑자기 요구하는 것들이 늘어가는 것. 그러니까 처음부터 뭔가 욕심 많고 뭔가 많은 걸 갖고 싶어하는 목사님들이 아니라 평생을 정말 가난하고 힘들고 정말 성실하게 사신 목사님들이 그 자리에 섰을 때 그렇게 요구하게 되는 현상들을 보면서 이런 구조적인 문제들을 다시 살펴보게 되는 거죠. 일단 저는 뭐 사실은 삼중직이죠. 초등학교, 그다음 연구소, 교회 이렇게 하는데 뭐 삼중직이든 사중직이든 이중직이든 간에 제가 어느 정도는 좀 일을 하면서 목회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된 건 사실은 어, 청년 목회를 몇 년 하면서 아주 심플합니다. 청년들이 헌금을 하지 않는다는 거를 알게 되어서죠. 어, 청년들 중에, 음, 뭔가 신앙적인 공부가 되고 더 뭔가 진지해졌을 때 자신의 것을 교회의 어떤 신앙적인 이유로 이렇게 낸다. 그런 모습들을 거의 못 봤어요. 그래서 아, 이건 현실적으로 어떤 제가 지향하는 가치관이나 이런 건 좀 더 개신교고 개혁적인 교회고 좀 더 새로운 교회의 모습들을 저는 이제 원하는데, 아무래도 이것도 또 선입견일 수도 있지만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기성교회 시스템에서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오십 년 이상을 이렇게 성도의 삶으로 살아갔던 분이 전혀 새로운 시스템의 어떤 모임에 참여하기가 쉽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다 보니 어쩔 수 없이, 어, 청년 교회가 이제 제가 하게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었는데, 문제는 청년들은 새로운 형태의 모임으로 시작을 할 수는 있지만 자기의 재정적인 것을 실제 내려놓진 않을 거다, 헌금을 하진 않을 거다라는 조금의 불신도 사실 있었죠. 그러다 보니 아, 그 새로운 형태의 교회를 하기 위해선 재정 문제에서 내가 어느 정도는 좀 자유로워질 수밖에 없겠구나라는, 어, 생각이 들었고요. 그래서 자연스레 이중직이라는 걸 생각하게 된 것 같아요. 물론 여러 가지 요인들이 더 많았는데, 어, 오늘 이제 말하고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그렇습니다. 물론 이렇게 말씀드렸지만, 어, 정말 저도 감사하게 생각하는 건 제가 이제 개척한 지 이제 이 년 반 정도가 지났고 처음으로 교회에서 사례비를 받았습니다. 사례비를 받아서 원래 학교를 이제 이틀 갔다가 이제 지금은 하루만 가서 수업을 해도 이제 일단은 제가 사는데 큰 지장은 없, 없게 되어서, 어, 너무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죠. 이 정도의 시간 지나서 어느 정도의 사례비가 책정되고 되는 때까지 정말 그 함께 모임하는 친구들 안에 어떤 신뢰가 생겼기 때문에 가능한 거라고 생각을 해요. 어, 저는 사실 시작할 때 요 정도도 사실은 큰 기대는 안 했던 것 같아요. 기대하지 않았기 때문에 더 감사하고, 어, 뭔가 움직임이 만들어지는 걸 보면서 지속 가능한 교회라는 게 가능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었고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거꾸로, 아, 그럼 나는 어느 정도의 노동을 해야 하고 교회를 위해서 어느 정도의 사례비를 받는 게 우리 아내 모임 안에서 합리적일까? 그리고 교회 밖에 사람들이 볼 때도 합리적으로, 어, 정말 이 사람들은 이 사람들이 믿는 바에 따라서 움직이는구나라고 설득할 수 있을까라는 것이 모두 필요한 거죠. 제가 청년 사역을 할 때 엔지오 단체에서 일하다가 나오는 친구들을 좀 이렇게 새 친구로 좀 많이 봤었는데, 대부분 보니까 그 임시직이라고 하죠. 그 어떤 정직원으로 하는 게 아니라 일 년인 일 년. 어, 그렇게 일하다가 때가 나이가 차서 그냥 나오는 부-, 분들 많았고요. 얘기 들으면 노동량에 비해서 복지 조건이나 받는 페이가 굉장히 안 좋더라고요. 그, 그 왜 그런가 보니 사회 시선이 어떤 봉사를 위해 생겨난 단체니까 거기서 일하는 사람은, 어, 많이 받으면 안 돼 라는 시선이 또 있대요. 근데 문제는 아마 그 엔지오 단체를 할지라도 그 안에 좀 높은 분들은 보통 많이 받을 테고, 어, 밑에 일하는 분들은 적게 받을 텐데, 이게 합리적이어야 하는데 그렇지 않고 밑에 일하는 분들이 맨날 임시직에다가 박봉에다가 노동량이 많다.
이제 이런 것들이 반복되는 걸 저거 보면서 아, 이건 내부 모순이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그 모임이 말하고 싶은 메시지가 사회에 정말 어떤 필요한 얘기를 하고 있고 또 그런 사회에 필요한 실천 활동들을 하고 있는데 그 집단을 운영하기 위해서 쓰임 받는 노동자들은 합당하지 않은 대우를 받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건 내부 모순이죠. 그래서 뭔가 이미지를 먹고 살기 위해 모순을 껴안고 움직이는 기계가 돼버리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건 문제라고 보고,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저도 약간의 엔지오의 대체적인 그런 것에 조금 신뢰를 잃었는데, 아, 이거는 뭐 엔지오뿐만 아니라 모든 단체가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뜻이 좋으면 그 뜻에 맞는 내부 운영 규칙들에 맞게 움직여야 하는 거죠. 그래서 그걸 보면서 어떻게 교회가 새로운 목소리를 내면서 지속 가능하면서 내부 모순에 부딪히지 않, 부딪히지 않는 형태로 움직일 수 있을까를 계속 고민하게 됐던 것 같고요. 이중직은 그 중간에 현실적인 타협 좀 같아요. 어, 그래서 새로운 목소리를 내는 목사님이 이중직을 하지 않고도 그냥 그 교회 안에서의 운영으로 충분히 먹고 살고 생존할 수 있다면 저는 이중직을 하지 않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어, 현실적으로 쉽진 않죠. 앞서 말했듯이 어쩔 수 없이 새로운 형태의 모임에는 젊은 분들이 사실 참여하는 게 많은데, 젊은 분들이 뜻이 있어서 뭔가 헌금하고 뭔가 물질적, 시간적 뭔가 허-, 헌신을 하는 분도 있지만 그냥 삶 자체가 너무 아슬아슬하고 힘든 분도 사실 많거든요. 그래서 마음이 있어도 어떤 목사를 돕지 못하는 상황도 많아요. 그게 현실이죠. 그러다 보니까 그 중간에 어떤 현실적인 방법론에서 저는 이중직을 택하는 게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친구 목사님들에게도 많이 추천을 하는 편 같아요. 음. 그래서 목회자가 일단 사는데, 그러니까, 음, 뭐랄까, 이십 대 초반 대학생이면 사실, 어, 얼마의 생활비가 필요할까? 한, 사실 백만 원만 어떻게든 뭐 과외를 하든 뭐 알바를 하든 해도 어쨌든 대충 생존을 할 수 있잖아요. 사, 살 수 있죠, 충분히. 그런데 이제 삼십 대가 되고 막 이렇게 되면 여러 가지, 사실 저도 아직 노후 준비는 안 하고 못, 못 하고 있죠. 못 하고 있는데 이제 준비해야 할 게 좀 더 많아지긴 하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런 거를 무시할 수는 없죠. 그냥, 어, 그냥 세례 요한처럼 사세요. 이거는 현실적인 얘기는 아니라고 봐요. 그것보다는 현실적인, 어, 생각을 하고 방법을 찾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어, 일단 삼십 대가 보통의 사람이 살려면 그래도 이백만 원은 필요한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최소한의 저금도 하고 뭔가 운영하고 뭐 이렇게 하려면. 그리고 이백오십이 넘어야 노후 준비가 사실은 뭐 한 달에 삼십만 원이든 얼마든 할 수는 있겠죠. 또 거기에 또 뭐 결혼하고 자녀가 있으면 이제 문제는 또 다 더 달라지지만, 어, 누가 봐도 너무 욕심 있게 그 사는 게 아니라 정말 필요한 삶, 라이프를 사는데 적어도 이제 요 정도 세팅이 필요하다고 할 때 이제 그 다음 생각을 하는 거야. 어, 내가 어느 정도 규모의 교회를 하고 있는데 여기 성도들에게 내가 어느 정도의 노동이 필요할까? 어, 일요일에 이렇게 교회 활동과 설교 준비 시간 외에 내가 이 사람들을 위해서 어느 정도의 뭔가 활동을 하는 게 실질적으로 도움이 될까? 예를 들어서 매일 새벽 예배, 매일 성경 공부 뭔가 모임이 필요한, 필요한 모임이고 또 그 정도 규모라면 당연히 이중직을 안 하는 게 맞고, 성도들이 그 목사가 어느 정도 아까 얘기한 그 삶을 살아갈 수 있을 만큼에 맞춰주는 게 정당한 거죠. 요구는 많은데 맞춰주는 게 없다면 그 내부 모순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규모가 막 그렇게 크지가 않고 또 성도들이 주중에 목사의 어떤 활동이 그렇게 많이 필요하지가 않는다면 중간적인 타협책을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이 정도의 활동으로 우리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는 꼭 요만큼 필요할 것 같아. 그럼 여기에 맞는 합리적인 어떤 사례비가 필요한 거죠. 이걸 노동의 대가이기도 한데 교회에서 막 이제 월급 막 이렇게 하면 말이 조금 이상하긴 하니까. 그렇다면 목사는 그 외에 어떤 활동으로 부수적인 뭔가 경제 활동을 할 수 있어서 채워줄 수 있다면 일단은 교회가 시작되고 나, 어, 나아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거는 일단은 어느 정도 인간적인 삶을 살기 위한 어떤 세팅이 필요하다는 얘기지, 교회가 너무 가난하니까 돈을 좀 많이 벌어야 해, 뭐, 뭐 이런 식의 단순한 이야기는 아닌 것 같거든요. 어, 성도 수가 막 오십 명, 백 명이 되어도 교인들이 이, 어, 좀 다 멀리 있고 너무 다 바빠서 일요일, 토요일, 일요일에만 교회 활동 필요한 교회일 수 있잖아요. 그런데 목사가 주말에 주로 이렇게 이, 삼 일에 에너지를 쏟는데 보통 사람의 직업군과 같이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사백만 원의 페이를 받기가 사실 조금 애매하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 주중에 무언가 다른 활동이 있고 경제활동이 있어서 이렇게 이틀 혹은 삼 일에 필요한 만, 딱 노동한 만큼의 정당한 대가, 뭐 오십만 원일 수도 있고 교회 형편에 따라 괜찮다면 백만 원 혹은 백오십만 원일 수도 있겠죠. 그런 것을 교회가 합리적으로 정해서 이를 어떻게 운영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이 좀 정리가 되어야만 현실적인 조건 아래에서 모임들이 만들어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감사하게도 유튜브로 지속적으로 소통해주는 분 있고, 코로나가 끝나면 좀 이제 놀러 오고 싶다 하는 분들도 있는데, 하여튼 교회, 우리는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토론하면서 교회를 운영하고 있다. 이제 이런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설교나 뭐 공부하는 것도 중요하고, 이거 오십 퍼센트고, 그다음 오십 퍼센트는 우리 모임이 어떤 식으로 운영되는지가 저는 이제 아주 중요한 거로 생각하거든요. 말은 또 이렇게 거창하게 했는데 또 모임 운영은 막 독재식으로 한다거나, 혹은 목사가 너무 열정페이로 휘둘리는 것도 그거 이제 내부 모순이죠. 아니, 중, 그렇게 극단적으로 목사의 제왕적인 모임도 하-, 돼서, 되어서는 안 되고, 너무 열정페이로 그냥 이렇게 희생만 해서는 이건 지속 가능한 모임이 안 되겠죠. 이 중간에 타협점을 어떻게 찾-, 찾아서 운영하는지도 어, 중요한 포인트 같아요. 저도 뭐, 뭐 이런, 이 정도 생각만 있다 뿐이지, 뭐 이게, 이게, 이게 맞고 앞으로 이렇게 할 거다, 뭐 이런 구체적인 청사진은 사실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여담으로, 음, 목사는 너무 가난하게 사는 거, 가난한 건 좋은데 너무 가난한 건 오히려 좀 안 좋다, 그런 생각 들어요. 분명히 나중에 다른 형태로 왜곡된 욕망으로 뭔가 발현될 수 있어서, 어, 저는 그건 좀, 음, 너무 가난한 걸 스스로가 막, 아, 스스로가 막, 아, 난 너무 아주 가난하게 살아야지, 이것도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고요. 성도들이, 아, 목사는 아주 아주 가난해야 돼. 우리 모, 교회의 모든 성 중에 가, 성도 중에 가장 가난해야 돼. 이런 것도 별로죠. 그런 마인드의 분과 오래 같이 할 수 있을 것 같진 않아요. 그냥 저는 보통 사람으로 그냥 평범하게 그냥 보통으로 살고, 살고 싶고, 보통보단 조금, 조금 아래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살고 싶고, 왜냐면 이제 친구 목사님들 중에 이제 이중직을 고민하는 분들도 좀 있는데, 어, 돈을 만약에 이제 많이 벌면 어떨까라는 생각도 드는 거예요. 돈을 많이 벌면 뭐 좋죠, 좋은데. 근데 이 시선이 목사 많이 다른 활동으로 돈을 많이 벌면 또 그걸 가지고 손가락질을 하지 않을까. 이중직을 시작도 안 한 목사님들도 이제 그런 고민들을 하시더라고요. 뭐 잘 돼서 돈 많이 벌면 뭐 어때요? 뭐 좋은 거죠. 어. 어, 오히려 그렇게 됐을 때 그 사람이 어떤 운영하는 교회의 문제를 일으키는 것보다도 저는 거꾸로 너무 극하게 가난하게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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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힘들게 사는 분이 오히려 조금 전 위험할 것 같은데, 그 나중에 뭔가 더 뭔가 대가를 바라지 않을까요? 그분이 십 년, 이십 년 그렇게 산 다음에 뭔가, 어, 저는 그래서 평소에 그냥 보통으로 살고, 음, 그만큼 뭔가 생긴 만큼 누군가를 잘 베푸고 어떻게 쓰느냐가 중요하겠죠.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뭐 이중직을 하면서 돈을 뭐 많이 버느니 조금 버느니 그런 게 문제인 게 아니라, 어, 정말 음, 성실한 필요한 노동을 하고 있고 또 언제든지 교회의 니드에 맞춰서 어, 적절하게 노동의 강도를 조정하면서 언제든지 교회를 위해 또 힘쓸 수 있고 뭐 이런 공동체와 목사 간의 신뢰가 만들어지면 뭐 이중직이 자연스러운 하나의 어떤 교회의 밑바탕으로 만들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근데 뭐 두서없이 이런저런 얘기를 했는데요. 이제 친구 목사님들 혹은 교회 이제 이런 고민을 같이 나눈 분들과 평소에 얘기하는 고민들입니다. 그래서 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궁금하기도 하고요. 뭐 다양한 생각들, 비판들 모두 긍정적으로 저도 좀 이렇게 받아들이면서 배우면서 어 좀 이제 같이 방법을 찾아 나가고 싶고요. 당연히 제 생각과 전혀 다른 생각을 가진 목사님들, 성도님들 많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하지만 이런 고민들을 하는 이유 자체가 어 좀 건강하고 또 새로운 교회 모임들이 어떻게 하면 좀 더 많아질 수 있을까? 그 가운데 어 목사든 성도든 그 누군가가 일방적인 피해를 받지 않으면서도 좀 더 재밌게 어 다양한 모임들이 만들어지려면 어떤 조건들이 필요할까? 이제 이런 고민에서 이런 어 생각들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시간 되시는 분은 이제 밑에 뉴스앤조이 영상도 한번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